국보 중의 국보, 훈민정음 해례본이 일본 경매장에 나왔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2008년 경북 상주에서 한 골동품 수집가가 훈민정음 해례본 한 권을 공개합니다. 세종이 직접 만든 글자의 원리를 담은 책, 국보 제70호와 동일한 판본이죠. 그런데 이 책, 원래 어디 있었는지 아십니까? 바로 일본에 있었습니다. 1940년대 경성제국대학 즉, 일제강점기 서울대 전신에서 일본인 교수가 반출했다는 정황. 그리고 해방 후 수십 년간 행방불명. 그러던 것이 1990년대 후반 일본 골동품 시장에 등장했다는 증언이 나옵니다. 이후 한국 골동품상이 일본에서 구매해 국내로 들여왔고 이를 또 다른 수집가가 훔친 물건이라며 반환을 요구하면서 10년 넘게 법정 공방이 이어졌습니다. 훈민정음 해례본은 단순한 문화재가 아닙니다. 민족의 뿌리, 문자 주권의 상징이 일본 땅에서 경매될 뻔했다는 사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사라진 국보들을 놓치고 있을까요? 우리의 소중한 강탈 문화재가 일본에 수십만 점이 있습니다. 반드시 가져와야 할 우리 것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역사를 다시 살려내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